나까지 돌보고 챙기면서 살 여유 없었어요. 누구나 아무렇지 않게 누리는 것들이 사치인 인생도 있어요.
So we drive on the left lane out in a rush, looking back at the red lights passing us by. Yes, I know we shouldn't go that far, but I could wonder. Give me a feeling, slowly in a deja vu. Give me a feeling, do you wanna feel it too? Give me a feeling, slowly in a deja vu. Give me a feeling, 'cause you wanna feel it too.
깨셨어요?
몇 바퀴 돌았어요? 수고했어요.
잠깐만요.
여기 잠깐 계세요. 제가 금방 차 가지고 올게요. 민트 초코.
너 그거 매워? 그렇게 안 매워.
여기 이거. 뜨거워요?
야, 너 저기 먹다. 헐, 대박이다.
이건 매운맛. 됐다.
직업 잘못 선택한 거 아닌가? 먹는데 왜 이렇게 진심이에요?
맛있는 거 먹으면 위로받잖아요. 배가 차면 마음도 차는 것 같고. 먹어봐요.
조금 매워요.
점심 못 드셨을 것 같아서 빵. 뭐 생각 없으시면.
성희를 생각해서.
뜨거워요?
드셔봐. 이거 먹으면 피부 튼튼해져. 드셔봐. 어머, 이 실장님.
아, 어머니.
아, 지난번에 너무 고마웠어요.
아이, 뭐 별걸요.
내가 특별히 드셔.
감사합니다.
맛있게 그래요. 파이팅!
이래서 내가 회식이 싫다니까. 씨.
야,
강 대표. 아유, 어떻게 회식을 다 올 생각을 했어. 너무 이뻐. 너무 흔치 않은 일이다, 이거. 자, 여러분, 여러분. 그 강 대표랑 술 마시고 싶은 사람 여기 줄 서요. 이거 흔치 않은 기회다.
너무 너무 고마워요.
그래, 여기서 앉아, 앉아.
영광입니다. 대표님, 제가 조금 습하시죠? 조금만 들이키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
야, 이런 기회가 진짜 흔치 않아.
있는 건 별로 의미가 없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, 대표님.
자주 오세요. 짠! 안 나와.
아이고.
짠.
왠지 모를 이상한 기분, 떨림보단 설레임 같은 너의 눈을 마주칠 때쯤 알게 됐어 내 마음을. Feels like something is changing between us. 갑작스럽게.
그거 어떻게 후보자만 진상이야? 아니야. 내가 진짜 괜찮은 후보를 이렇게 탁 추천을 해. 그럼 싫대. 또 괜찮은 후보를 또 추천을 탁 해. 그럼 또 싫대. 그냥 핑계나 핑계 다 대면서 그냥 다 탈락을 시켜. 궁금해가지고 내가 한번 알아봤다. 뭔 줄 알아?
아, 맞아. 뭔지.
어? 담당자가, 응? 자기보다 학벌이 높은 후보자는 싫대, 씨. 나 욕할 뻔했어.
그건 안 돼.
<laughs> 아이씨, 장난쳐, 진짜.
그거 알지. 예.
우리 유 실장, 저 착하고 잘생긴 우리 유 실장은 인사팀 있었을 때 안 그랬잖아, 그지?
아니, 과장님, 거기랑 우리랑 그건 전혀 다른 그거예요.
어? 유 실장.
그걸 어떻게 해요.
유 실장!
아, 예, 예.
<laughs> 아니야, 마셔.
아,
마셔, 그냥. <laughs> 마셔.
아니, 우리 이제 사는 이야기 하고 있습니다.
죄송합니다.
나는 그런 일 있었잖아.
아.
저 대표님 못 보셨어요?
어? 지윤이요? 없어졌어요? 걱정하지 마요. 회사 갔어요.
회사요?
귀가 본능 아니고 귀사 본능. 강 대표 술 취하면 항상 회사 가요. 내일 아침에 산채로 <laughs> 발견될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은호 씨도 집에 들어가요. 아! 강장씨!
너도 있었네?
<laughs>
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?
많이 안 먹었어.
어?
<laughs> 잡어, 잡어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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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조언이 있었구나.
아, 오늘 재밌었어. 오늘 깡지도 왔었어.
맞지?
아, <laughs> 갈게요.
많이 마시긴 했네.
대표님, 대표님, 대표님? 모셔다 드려야 되는데.